검정고시를 한번 도전해볼까 하고 인성교육이 시급한 것 같습니다.
어.
못 배운 티가 너무 나네요. 못 배운 거 티내냐, 무식하다.
그러니까 이 댓글들.
댓글을 보고 나니까 뭔가 좀 보여주고 싶어서.
그래요.
근데 저 때 그래.
막 학원도 찾아가고 공부도 하고 그랬는데요.
엑스 이 더하기 삼이면 따따블? 정몽주? 현대 회장 이름 아닌가?
국어가 십육 점이고요.
아이고.
수학은 십오 점, 영어는 이십 점, 사회는 삼십육 점.
야, 칠백 점 중 백칠십일 점.
자신감이 막 더 떨어지는 것 같아.
충격적이었잖아.
비장합니다.
비장해, 비장해. 어, 어.
그래.
그래, 나 못 배웠다. 배울게. 그때 시험 보셨잖아요.
맞아요.
졸지 말고 끝까지 잘 풀어.
아니, 안 줘라.
파이팅!
파이팅!
가, 얼른.
안녕.
근데 이제 보통 엄마가 아기들을 챙겨주는 그런 장면만 봤는데.
응. 네, 네. 근데 지금 서울 씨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비 오는데도 그냥 비 맞고 저기 우산 피면서 서 있는 거야.
비가 계속 오네.
아, 이거 어떡하지?
결과가 나왔나요?
왜?
떨어졌으면 어떡해.
떨어지면 다시 보면 되지.
어, 떨려, 어떡해.
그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못할 것 같아요. 우리 남편 합격하면 다른 사람 다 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어머, 그 정도예요? 왜요?
아, 웬일이야?
어머!
어머!
합격했어!
우와, 사백오십이 점!
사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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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덕! 도덕! 대박!
어머, 백칠십이 점에서 사백오십이 점이 됐어요.
야, 영어도 잘 봤어!
어머, 와, 이제 고, 와, 와, 고졸 됐어.
대박! 응시부분 고졸!
와, 중졸이었는데 어제까지.
근데 이 와중에 수학은 이십 점이야.
어떡해? <laughs> 진짜? 왜? 그냥 되게 기대도 안 했는데 놀라면서도 그래도 좀 기특한 마음이 있었어요.
야, 아, 전 백 퍼센트 기대를 안 했어.
솔직히, 솔직히 기대했어요?
아, 여보.
어?
어, 어디야?
얘 내가 검찰청은 가봤어도 이 교육청 처음이다, 처음.
아, 교육청이야? 어, 나 깜짝 놀랐네. <laughs>
야, 나 이제 고졸이야.
어, 축하해.
무시하지 마.
대박, 와, 축하합니다.
무시하지 말래.
아저씨, 저 고졸이에요. 예.
와, 대박.
<laughs> 그냥 가.
근데 교육청은 무슨 일이죠?
아, 여보, 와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떤, 어떻게 오셨어요?
네네. 검정고시 합격증 받으러
아, 합격증.
아.
왔는데 제가 요번에 한 번에 붙었거든요.
어, 그럼요. 자랑하셔도 돼요.
네.
야.
축하드립니다.
제가 지금 칠십일 년생 오십두 살인데 저 나이 또래 있는 사람이 저처럼 이렇게 한 번에 탁 붙는 사람이 있어요?
있을 것 같아요.
예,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그래?
그럼.
현실적인 얘기를 하십니다.
저희 요거 나왔고요.
아, 아, 벌써 나왔습니까?
요거는 합격증명서고요. 요거는 성적증명서 과목별로.
오!
와, 좋다.